자, 안녕하십니까. 자, 바른경제TV 유지윤 수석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자, 여러분들 일하기 싫죠? 날씨는 너무 좋고 이런 날 딱 돈 있으면 그냥 일 나가는 게 아니라 놀러 가는 건데, 자, 돈을 못 번 죄 이렇게 <laughs> 월요일날도 일하러 지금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도 돈을 버셔야 월요일날 좀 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려면 증시 아직 좋을 때 여러분들 마저 좀 벌어놔야 됩니다. 장이 안 좋을 때 또 하다가 또 손실 날 수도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뉴스로 여러분들 한번 시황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자, 지난 주말에 트럼프 기자회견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 기자회견 내용에 따라서 자, 요번 장 증시 좀 변동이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그나마 좀 완만하게 좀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미국 증시 하루 종일 왔다 갔다 하다가 막판에 좀 상승하다 끝났습니다. 자, 중국이, 자, 발언은 셉니다. 중국이 홍콩의 고도의 자치를 보장하겠다는 약속을 깼다. 홍콩에 대한 특별지위를 박탈하겠다는 절차를 개시하라고 행정부에 자, 지시했다. 지금 당장 박탈하겠다라는 얘기가 아니고 지시했다. 지시했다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좀 완만한 표현이다 생각해갖고 증시에 지금 큰 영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홍콩의 자치권이 위협받는다고 판단될 경우 미국은 그 홍콩의 특별 지위를 일부 또는 전부 박탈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 홍콩이 지금 중국으로부터 좀 약속을 받았죠. 자, 홍콩의 민주주의 그리고 자유무역 이걸 보장하는 대신에 홍콩에다가 특별한 지위를 부여를 해갖고 관세 같은 것도 중국의 본토에 대한 부과하는 그 관세를 부과하지 않고 자유무역을 계속 할 수 있도록 유지해놨는데요. 자, 중국이 이제 보안법, 홍콩 보안법, 국가보안법을 이제 통과시키면서 이런 지위를 없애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없애게 되면 홍콩의 자, 금융도시의 그 위상이 지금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중국도 타격을 좀 크게 입을 겁니다. 그러나 이게 만약에 없애면 미국도 타격이 심각합니다. 홍콩에서 지금 미국 기업들이 얻는 이익이 상당하기 때문에 미국도 지금 바로 그냥 당장 없애버려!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떻게 될 건지 여러 가지 좀 전략을 좀 상당히 좀 가다듬고 좀 실행을 할 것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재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중국과의 악영향, 전면전을 해갖고 악영하고 악영향이 미쳐서 경제가 더 악화되는 것을 용납하지 않겠죠. 일단 재선 때까지는 어느 정도, 여러 정도로 좀 적당한 관계에서 중국과의 관계를 좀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중국도 그걸 알고 있는 거죠. 이번 기회에 미국이 우리를 이렇게 압박하는데 차라리 이번 기회에 통과를 시켜버리자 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이 뭐 특별하게 어떻게 할 거 없다 생각하고 과감하게 통과시킨 거고요. 자, 역시 예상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뭐 아주 과감한 아주 정책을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욕 증시는 일단 또 그리고 1차 중국과 1차 무역 합의를 했죠. 그거 이제 파기한다는 얘기가 없어요. 파기한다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자, 요거 뭐 특별한 중국에 대한 엄포는 났지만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는 걸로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자, 뉴욕 증시가 장 막판에 좀 반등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엄포는 났지만 뭐 특별히 일단 뭐 당장 급하게 대응할 것은 없다라고 좀 시장이 좀 반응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또 환율 오늘 좀 좋은 뉴스가 나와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환율 안정, 주가 상승. 자, 지금 외국인들이 수개월째 지금 계속 매도를 하고 있죠. 5월에도 지금 3조 8천억을 지금 주식을 지금 매도를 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삼성전자 정말 많이 갖고 있죠. 근데 외국인들 지금 계속 매도 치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 같은 이제 반도체를 집중적으로 매도를 했고요. 자동차주 같은 좀 경기 민감주 이 위주로 좀 매도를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네이버라든가 카카오, 언택트 관련 종목들, 코스닥에 있는 그리고 수혜주 관련 종목들, 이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지금 시세를 많이 내주면서 지수를 좀 이끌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 장세가 좀 유동성 장세라고 볼 수 있겠죠. 기업의 펀더멘탈은 좀 상관없이 개인들의 그 순매수 자금으로 일단 지수가 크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도 보면은 2조 달러 넘는 엄청난 유동성 퍼붓고 있지만 이 중요한 게 달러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돈을 2조 달러나 더 찍어냈으면 돈 가치가 떨어져야 되는 게 당연하겠죠. 그러나 지금 믿을 건 달러밖에 없다. 전 세계 사람들이 믿을 건 달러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찍어내도 달러의 가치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그래서 달러 강세가 계속 되고 있는데요. 자, 요 기사 내용을 보면은, 자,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지금부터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지나면 달러가 좀 약세로 돌아설 가능성이 엄청 높다. 달러 약세가 돌아서면, 자, 외국인 자금이 유입되고 환율이 안정되면 외국인이 들어와서 지수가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지금은 자, 환율도 불안하기 때문에 달러도 강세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안 들어오지만 조금 더 이제 달러가 약세가 되고 환율이 안정이 되면 외국인들이 결국 매수에 들어온다. 지금은 개인들 매수로 주가가 올라가고 있지만 더 이후부터는 외국인 매수로서 지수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좀 뉴스인데요. 자, 좀 환율이 좀 안정될 수 있을지. 일단 세계 경제가 좀 돌아서게 된다 그러면, 안정되고 돌아선다 그러면 외국인 우리나라 증시 뭐 매수 안 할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은 종목별로 매수 들어오고 있지만 좀 지수를 이끌 수 있는 업종들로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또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분기 상당히 안 좋을 거라 예상됐는데, 자, 2분기도 상당히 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3분기, 4분기 경제가 터닝하게 된다면 지금보다 지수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번 종합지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종합지수. 자, 2000 돌파 이후에, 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안 떨어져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2057, 야, 2000포인트 지금 안착하고 있습니다. 순전히 개인들의 순매수로, 야, 이만큼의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안정되고, 자, 외국인이 들어온다 그러면 2000 최고점 2277 향해서 지수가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지금도 이만큼 올라갔고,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미 전고점을 뚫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시 아직도 상승 탄력 있다, 여부가 있다 좀 보고 있겠고, 종목별로 좀 시세 게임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종목을 좀 압축해서 좀 매매를 하면 이 나머지 상승에 대해서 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두산중공업 징하게 빠지죠. 엄청나게 빠졌는데 기업이 뭐 이제 망하냐 마냐 라는데, 자, 회생 절차가 아니라 이제 정상화 절차를 밟고 있는데, 자, 채권단하고 3조 규모의 재무구조 개선 방안을 포함된 두산중공업 경영정상화 방안을 일단 채권단이 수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단이 1조 2천억 규모의 자금을 두산중공업에 추가로 투입을 하고, 자, 두산 측은 주요 계열사, 돈이 되는 계열사를 모두 팔아서 3조를 마련하겠다. 두산이 3조를 마련하고 그러면 채권단이 1조 2천억 더 주겠다라고 해서, 자, 핵심 계열사, 돈 되는 계열사 모두 팔고 핵심만 남기고 그룹을 유지해라. 안 그러면 돈 안 줄 테니까 니네 뭐 나가리 되든 말든 알아서 해라라는 건데, 자, 둘이 이제 합의를 했어요. 두산은 돈 될 수 있는 기업들 모두 팔아서 3조를 마련하고, 그에 따라 하면 채권단은 1조 2천억 추가로 더 지원하겠다. 그래서 돈 될 수 있는 기업이 뭐가 있습니까? 부산 밥캣, 그리고 두산 퓨어셀, 두산그룹의 캐시카우, 돈 되는 기업들, 업체들 다 매각 대상으로 일단 다 올려놨어요. 돈만 된다 그러면 일단 3조를 마련되니까 일단 다 팔라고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자, 자산 매각 뭐가 있습니까? 두산솔루스와 두산에 속한 모트롤 비지도 있고요. 자, 두산중공업 자회사 두산메카텍 요것도 지금 매각 방침을 지금 세워놨고요. 골프장 팔아버리고, 그리고 두산건설 논현동 사옥도 지금 팔아버리고, 그리고 동대문에 있는 그 사옥 건물도 지금 매각 예정에 있고요. 그러니까 돈 된다 그러면 다 팔고, 자, 그래서 뭐 두산 인프라코어, 뭐 두산 밥캣, 두산 퓨어셀 뭐 이거 다 팔게 되면 한 2조 정도는 좀 마련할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거 뭐 돈 되는 거 다 팔면 기업 살아도 뭐 뭔 소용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 두산 인프라코어하고 두산 밥캣, 두산 퓨어셀들은 매각 대상에서 좀 제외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아 보입니다. 대신 뭘 하냐? 대주주가 유상증자랍니다. 유상증자. 그러니까 이 기업, 핵심 기업을 안 팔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돈을 마련하겠다라는 건데, 그래서 유상증자가 이제 부담되는 거죠. 그냥 이 돈을 그냥 자산 매각으로 마련하면 모르겠는데, 유상증자를 하게 되면 주가가 더 늘어나는 거죠. 주식이 더 늘어나는 거죠. 이 부담감 때문에 자, 주식이 오늘 이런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좀 아직은 크게 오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길게 본다 그러면 이 회생 절차가 마무리되면 자, 두산중공업 자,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가지 않겠느냐 좀 보고 있습니다. 자, 뭐 두산베어스도 매각을 한다. 이 금융위기 때도 매각을 안 했는데요. 뭐 매각 대금이 약 2천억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뭐 핵심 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뭐 매각을 안 하겠다, 매각한다, 뭐 얘기가 많은데, 매각하면 뭐 2천억 벌 수가 있는데, 자, 이 뭐 애착이 두산 가문에서 이 두산 베어스의 애착이 엄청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안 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그러는데, 만약에 매각을 하게 된다 그러면 뭐 우리나라에 이걸 매각해서 자, 운영할 수 있는 기업들이 많지가 않죠. 뭐 카카오, 네이버, CJ 뭐 요런 기업들이 지금 뭐 주가도 엄청 잘 오르고 돈도 많으니까 요런 기업들이 좀 만약 매각을 하면 인수하지 않을까 좀 보고 있는데요. 자, 사실은 이게 좀 매각을 뭐 산다 하더라도 뭐 이익사업, 수익이 나는 기업, 이게 뭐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인수할지 모르겠어요. 다른 기업도 지금 다 어려운 판에 좀 모르겠습니다. 매각을 할지 안 할지. 뭐 2천억이라고 하는데 매각을 안 해도 문제예요. 한 달, 1년에 거의 한 100억 정도, 100억 정도는 여기다 쏟아 붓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각 안 하고 들고 있어도 지금 당장 한 푼이 아쉬운데 매년 100억을 여기다 또 쏟아부어야 되니까 이런 것도 부담이 될 수 있고, 뭐 채권단하고 협의를 해봐야겠지만, 뭐 두산을 바뀌면 뭐 어떻게 될까요? 네이버 베어스? <laughs> 뭐 새로 창단하게 된다면 두산도 빠지고 베어스도 빠지게 되겠죠. 안 빠지게 된다면 뭐 카카오 베어스, 뭐 CJ 베어스가 될 수도 있는데, 야, 이거 좀 전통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거 야구단이기 때문에 계속 좀 유지가 되면 좀 좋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좀 모르겠어요. 이 왜 두산그룹이 왜 이 모양 이 꼴이 됐는가 좀 궁금하기도 한데, 사실은 그 매출이 점점 줄죠. 매출이 점점 줄고, 근데 영업이익은 그래도 매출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계속 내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는데 주가가 이렇게 뭐 거의 뭐 회생 절차를 밟아야 될 정도로 채권단의 지원이 없으면 살아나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망가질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게 금융손익이나 기타 영업 외 손익이 여기서 돈을 다 까먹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두산중공업이 옛날에 그 두산건설이 안 되니까 두산건설에다가 이 번 돈을 여기다 갖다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두산건설에. 그러니까 두산건설이라는 계열사가 이 그룹 전체를 지금 다 말아먹은 꼴이 된 거죠. 야, 이 돈을 지원하는데 뭘로 받아옵니까? 주식으로 받아와요. 주식으로. 주식으로 받아오니까 처음에는 자, 이게 주식 가격이 해서 받아오니까 계속 늘습니다. 6,600억 정도에서 회계장부에서 두산 주식 건설 가격이 6,600억에서 1조 5천억까지 늘어요. 그러니까 지원한 걸 다 주식으로 받아왔으니까 이 주식이 계속 이렇게 가격이 늘어난 건데, 문제는 이제 두산건설이 계속 망가지죠. 계속 망가지니까 이게 도로 줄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돈 지원한 거를 뭐예요? 다 까먹은 거예요. 돈 버는 걸 여기다 지원했는데 두산건설이 이걸 다 까먹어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적자가 계속 나는 거예요. 적자가 계속 여기서 돈을 다 빨아먹는 거죠. 지금 돈 번 거를 한마디로 밑 빠진 독에다가 그냥 갖다 퍼부은 거죠. 계속 퍼부었는데 처음에는 막 퍼부으니까 항아리까지 이렇게 돈이 꽉 쌓였는데 <laughs> 밑이 빠졌죠. 밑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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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다시 밑 빠진 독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자, 두산건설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두산그룹 자체가 지금 위기에 지금 빠지게 된 것이죠. 아, 그래서 뭐 계속 뭐 빠지고 나가고 있는데요. 8년간 누적 적자 규모가 기존의 1조 7천억에서 1734억으로, 만약에 두산건설에서 이걸 지원을 안 했다면, 자, 적자 규모가 1조 7천억에서 1700억, 10분의 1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러니까 적자의 10분의 9가 여기서 까먹었다는 얘기죠. 이것만 지원 안 하고 끊어냈으면, 아유 아픈 손가락, 아유 이건 죽으면 안 돼 하고 내 돈 그냥 있는 거 다 갖다 퍼부었는데 결국은 집안을 다 거들먹게 된 것이죠. 만약에 그냥 끊어버렸으면, 아픈 손가락 그냥 잘라버리고 끊어버렸으면 이렇게까지 되지가 않았을 텐데, 점점 매출은 줄다 하더라도 이 정도의 큰 손실은 나지 않았을 텐데, 참 안타까운 일이 좀 됐습니다. 자, 그래서 두산중공업이 이게 원래 주력이 이제 화력발전소하고 이제 원자력발전소라는 문제죠. 그래서 자, 뭐 일부 보수신문에 나온 기사인데요. 자, 지금 원자력 원자력을 지금 현재 정부가 원자력을 지금 안 하고 신재생으로 지금 전환하고 있죠. 그것 때문에 이 두산중공업이 지금 망해간다. 이런 뉴스입니다. 계속 망하고 있고. 자, 그리고 원자력 쪽에서 우리나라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데 지금 여기 지금 이거 사장이 되면 원자력 그 인재들이 지금 다 사장돼서 없어져 버린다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요것도 지금 맞는 말이기도 한데 좀 틀리기도 합니다. 두산중공업의 원자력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분야에 전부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화석연료, 원자력 연료에서 점점점 신재생 에너지로 전 세계적으로 좀 변하다 보니까 화력하고 원자력에 주력하고 있던 두산중공업 매출이 점점 줄어든 것이죠. 그 중에서 원자력 비중은 좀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번 정권에서 원래 계획대로 원자력 발전을 계속 건설했다 하더라도 두산중공업이 이렇게 몰락하는 것은 막지 못했다라는 게 좀 이게 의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보수 언론 쪽에서는 그거를 좀 집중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원체 지금 이 환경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뭐 그걸로 하나 가지고 원자력 하나 가지고 뚫린 무너진 댐을 막을 수 없다. 뭐 요런 게 지금 내용인 것 같습니다. 와, 좀 안타깝게 됐는데요. 뭐 중요한 거는 자, 이제 회생 절차가 밟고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하겠죠. 우리는 자, 안산 사람들의 이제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두산중공업 한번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코로나19 때문에 2395원 최저가 정말 떨어지다가 반등 나와주고, 최근에 이제 회생 절차가 아니라 경영 정상화 이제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좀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요. 자, 오늘도 좀 올라가다가 지금 좀 밀리고 있네요. 3.5% 정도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경영 정상화가 되고 계속 기업이 좀 어떻게 좀 계속 자구한 대로 좀 성장하게 된다 그러면 주가가 좀 탄력 있게 좀 올라가지 않겠느냐, 천천히라도 좀 올라가지 않겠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봐더라도 일단 이 바닥에서 지금 이제 막 터닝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올라갈 수 있는 좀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었는데요. 다만 조금 이제 수급들 지금 조금 개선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요게 조금 더 개선이 된다 그러면 두산중공업 지금 가격이 좀 바닥으로 좀 확인할 수도 있는 좀 모습입니다. 저는 이게 보면은요. 자, 이게 <laughs> 16만 5천 원. 이게 지금 2007년, 2008년부터 정말 잘 될 때, 야, 이 10만 원대 가격에서부터 지금 밀려 내려온 겁니다. 이게 지금, 이게 뭐 원자력이 뭐 1, 2년 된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벌써 거의 한 10년 이상 지금.
지금 계속 지속되는 문제고요. 지금 계속 매출이 떨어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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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2,395원까지 떨어지는 정말 엄청난 지금 망하냐 마냐까지 왔으니까요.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이게 좀 기업 경영인들이 기업 운영을 조금 현명하게 했다 하면 이 정도로까지 좀 몰락하진 않았을 텐데 좀 아깝습니다. 몇 가지 좀 패착이 좀 많았죠. 무리하게 좀 기업을 인수한다든가 해서 좀 패착이 많았어요. 그리고 세계 에너지 시장이 좀 전환되고 있는데 거기 좀 대처 못한 것도 있고. 자, 그러나 일단 이 정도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여기서 좀 주가 바닥을 찍고 대바닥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 가격이 최근에 좀 최저 바닥이 될 수도 있다. 다만 한 가지 유상증자 문제가 있는데요. 만약 유상증자 물량이 좀 뭐 금액이 크다 그러면 한 번 더 출렁거리고 장기적으로 채권단과 협의한 자구책이 좀 제대로 굴러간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주가가 좀 올라 터닝할 가능성이 상당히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좀 버틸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좀 한번 여러분들 관심 갖고 보시면 좀 장기적으로 좀 상승 추세를 좀 보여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좀 한번 유상증자 문제만 좀 어떻게 해결이 된다 그러면 여러분 그때 이후에 좀 주식을 좀 봐도 괜찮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지금 증시 수익을 못 내신 분들 뭐 두산중공업 한번 주의 깊게 보라 라고 좀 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한 종목 한번 단기로 좀 볼 수 있는 종목 한번 좀 말씀드리면, 자, 서울바이오시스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입니다. 상장하고 그동안 시세를 못 줬다가 자, 점점 점점 올라가서 자, 이 앞에 있는 고점을 뚫고 올라갔죠. 자, 지금 역사상 신고가라는입니다. 역사상 신고가. 앞에 매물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물린 사람이 없습니다. 물린 사람이 없고 이 지금 산 사람의 차익 매물만 나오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의 패턴은 자, 요즘에 잘 나오는 패턴이죠. 상승 초기에 좀 전형적인 좀 상승 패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올라간다면 좀 추가적으로 올라갈 자리가 있어 보이는 최근에 좀 거래량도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종목이다. 그래서 단기로 이 종목 한번 올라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번 좀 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종목들이 이렇게 좀 개별적으로 산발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종목 궁금하신 분들, 자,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저희가 발굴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간이 짧다 보니까 여러분들 종목 상담 많이 못 해드리고 있는데 종목에 궁금하신 것도 여러분들 여기로 문자 주시면 자, 저희가 종목 상담 좀 친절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또 어떤 얘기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